지민아, 흙에서 노는 거 재밌어요? 지민아, 그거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지민아, 지민아, 이제 잘 시간인데 이리 와.
다리다.
이게 뭐야? 뱀이라고 이게?
응.
뱀이 어떻게 해요, 지민아? 그렇지. 혓바닥을 낼름낼름. 지민아, 너 눈이 한참 졸린 눈인데 얼른 자자. 잠자고 만나요. 지민아, 이게 뭐예요?
아, 이거.
이거 뭐지?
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붙이기? 붙이기?
키, 키,
붙이기?
잠깐만, 매울까요, 이거? 이게 안 매울죠? 조금 먹어볼까요? 할머니가 해주신 메밀 부침개.
이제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.
지민아, 땅콩 개수 세어볼까? 자, 지민아, 세어봐. 하나.
둘, 셋,
지민아, 셋 다음 뭐야?
하나, 둘,
다섯, 여섯,
다섯, 여섯,
일곱. 지민아, 옷 좀 자.
꼬꼬요, 꼬꼬, 꼬꼬,
꼬꼬대, 꼬꼬대.
꽂준대 그거.
꼬꼬,
꼬꼬 준다고, 지민아, 이걸?
응,
이거 꼬꼬 주러 한번 가볼까? 그러면은, 지민아, 땅콩 먹어도 돼요, 꼬꼬가?
좀 커서 먹게.
아니.
이걸 좀 몇 개를 까가지고 닭을 갖다 줄 거야, 지민아. 아빠 손 붙잡고 집이나 우리 꼬꼬 땅콩 주러 가자.
다, 여기, 여기 또 하나 더.
하나 더. 아이고,
여기, 아이고, 여기 떠요.
땅.
깨봐, 깨봐, 깨봐.
아,
오, 맛있죠. 아, 맛들어주십시오.
아, 맛있을 것 같네요, 진짜.
이거는
고추 두 콘 있는데 잘라서 좀 되겠어요.
라이딩. 디마리아. 음바페.
어느 집 차요?
1억 2,800. 은행 거예요. 은행 거. 제게 아니라 은행.
여기 아니.